2월 28일 시황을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방송에서 미증시에 대해서 똑같은 얘기를 했었죠. 18,050 돌파냐 17,900 이탈이냐가 미증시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위로 가기 위해서는 18,050을 반드시 돌파해야 되고, 아래로 가기 위해서는 17,900을 반드시 이탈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근데 어제 주가가 17,900을 딛고 18,050은 못 넘어갔어요. 현재 지금 일봉을 놓고 보시면은 이 일봉상에서 5일 이평선을 버티고 있어요. 얘가 크게 무너지지 않으면 또 이쪽으로 한번 들어올 수 있는 요 라인으로, 여기가 대충 18,270 정도 되는데, 그러니까 18,300 전후가 예상되는 고점이 되어지고, 여기를 넘을 만큼의 어떤 뉴스가 있을까? 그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PCE가 내일 있기 때문에 눈치 보기 시장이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갈 거냐는 좀 기로에 놓여있는 미증시이긴 하다. 그리고 어제 5분봉을 보시면은 요 라인을 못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900을 또 지켰어요. 그래서 어제 제가 마지막으로 얘기했던 게, 주가가 빠지려면은 이 18,000에서 18,010을 되도록이면 여기서 꺾이는 게 좋다 그랬어요. 여기서 꺾여야 좀 큰 하락이 있는데, 뭐 여기서 예를 들어 매도를 하셨더라도 한 판, 두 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매수를 하실 수 있는 부분은 17,900 정도를 찍었기 때문에 또 매수로도 수익을 낼 수 있었고, 자, 그 다음에 늘상 얘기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 시장이죠. 우리 시장 어제 제가 시황을 줄 때 여기에 5일선, 여기에 21선이 있어서 이 안에서 그냥 횡보하는 느낌으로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5분봉상에서 보면은 355가 아주 강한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뭐 밑으로 내려가봤자 거기서 아래꼬리 달지 않겠어요? 했는데 어제는 생각보다는 좀 세게 무너졌습니다. SK하이닉스가 장중에 5%가 넘게 빠지면서 영향을 좀 준 듯 싶은데, 오늘도 일단은 보시면 이동평균선 사이에 지금 캔들이 이따 끼어들 가능성이 조금 있고, 자, 연속적으로 3개의 1, 2, 3의 음봉이 3개가 떨어졌기 때문에 기술적인 양봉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예요. 355의 돌파가 나올 것이냐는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주요하게 보는 거는 351을 지지할 거냐, 21선이 있는 자리, 그 다음에 355를 돌파할 거냐, 5일선이 있는 자리. 자, 이 두 구간에서 우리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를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5분봉으로 한번 보시면은 여기냐 여기냐예요. 355 돌파, 352 지지, 이게 중요한 포인트고, 요 구간에 오면 이거는 뭐 매도죠. 당연히 매도죠. 지더라도 매도를 해보는 건데, 352 매수는 일단은 저는 조금 한번 외국인 수급을 보면서 관망을 해볼게요. 늘상 제가 하는 얘기가 뭐죠? 시장의 대응입니다. 어떻게 예상을 했지만 일단 대응을 하는 게 중요하고, 자, 금일의 추천주를 얘기하기에 앞서서 어제 전일 추천주죠. 위로 8만원 쪽에서 85,000원 쪽으로 한번 튈 수 있는 충분한 에너지가 있지 않을까. 어제 고가상으로 딱 8만원 찍었습니다. 6.8% 상승을 했네요. 자, 그리고 오늘 추천주는 MK전자입니다. 차트상으로는 다소 지금 고가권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은 드는데, 만약에 얘가 14,000원을 강하게 돌파하면은 15,000원 쪽으로는 또 쉽게 갈 수 있는, 바닥 잡고 N자형으로 들어가고 있는 패턴의 모습이어서 관심 가져보시면은 14,000 돌파 기대 한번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2월 이제 오늘 내일 이틀밖에 남지 않았는데 우리 마무리 잘할 수 있도록 한번 오늘도 기분 좋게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